여러분 반갑습니다. Let's learn about topic. 토픽 쓰기 30점을 올리는 키 포인트 강의. 이번 시간에는 기출문제 유형 중에서 설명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죠. 문제 보시죠. 다음을 읽고 기역과 니은에 들어갈 말을 각각 한 문장으로 쓰시오. 제목, 책상을 팔고 싶습니다. 이사를 가게 돼서 판매합니다. 사용한 지 1년밖에 기역, 깨끗하게 사용해서 거의 새 책상 같습니다. 직접 보시면 분명히 마음에 니은, 관심 있는 분은 연락해 주십시오. 첫째, 핵심은 뭔가요? 책상을 팔고 싶어요. 그죠? 책상 팔기, 이게 핵심이 되겠죠. 자, 표현 유형 볼까요? 기역 앞뒤 보면 사용한 지 1년밖에 안 됐대요. 그죠? 그러니까 이 책상에 대한 상황 설명을 하고 있지요. 자, 니은 볼까요? 직접 보시면 어때요? 마음에 어떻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추측하고 있는 문장이 되겠지요. 그래서 니은은 추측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문장 유형 보시면 기역과 니은 둘 다 마침표 있습니다. 그래서 평서문이 되겠고요. 높임 표현 보면 연락해 주십시오 했으니까 당연히 주체 하십시오 체라고 하는 걸 알 수 있겠네요. 내용 표현 연결하는 문법 보시면 기역 1년밖에 되지 않다, 이렇게 되겠죠. 이것을 설명이니까 하십시오체만 결합하면 되지 않았습니다. 니은은 추측이니까 어때요? 마음에 들다 하는 것을 드실 것입니다. 그죠? 하십시오체와 주체 높임 사용하면 드시가 되죠. 그래서 드실 것입니다. 이렇게 할 수 있죠. 기역은 되지 않았습니다. 니은은 드실 것입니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다음 문제 볼까요? 제목, 남자친구에게 무슨 선물이 좋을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20대 여자입니다. 곧 남자친구 생일이라서 선물을 기억. 가격이 적당하고 실용적인 선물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언어 니은 잘 모르겠습니다. 괜찮은 선물이 있으면 추천 부탁드립니다. 핵심어 선물이겠지요. 자, 그러면 우리가 표현 유형 살펴보면 어때요? 기역 앞에 생일이라서 선물을 어때요? 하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건 의도와 목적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런데 언어 니은 잘 모르겠습니다 하니까 자신의 상황을 설명하고 있는 표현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기역 뒤에 마침표 있죠? 이거는 평서고요. 니은도 보면 어때요? 잘 모르겠습니다 하니까 평서가 되겠습니다. 높임 표현 보니까 부탁드립니다. 이런 걸 봤을 때는 객체 사용하고 있고요. 하십시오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문법 살펴보면 선물을 사려고 하다 라고 하는 표현이 되겠죠. 선물을 사려고 하다. 의도니까요. 려고 하다 사용할 수 있죠. 이것을 하십시오체에 맞추면 사려고 합니다. 이렇게 할 수 있죠. 니은은 선물이 괜찮은지 모르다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선물이 괜찮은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표현하면 될 것입니다. 그래서 기역은 사려고 합니다. 사고 싶습니다. 니은은 선물이 괜찮은지 또는 선물이 좋은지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보죠. 고양이를 돌봐주실 분을 찾습니다. 땡땡 아파트에 사는 주민입니다. 제가 갑자기 아버지께서 돌아가셔서 주민분 중에 고양이를 돌봐주실 분을 찾고 있습니다. 기간은 5일 정도이고 밖에서 일하는 분들보다는 집에 기어 혹시 제 고양이를 니은 가능하신 분은 아래 연락처로 연락 부탁드립니다. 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핵심은 뭔가요? 고양이를 돌봐주실 분이지요. 자, 표현 유형 찾아보면 기역 앞뒤를 보니까 일하시는 분들보다 기역, 이거는 비교하는 내용을 담고 있는 어떤 자신 상황에 대한 설명, 자신이 좋아하는 것에 대한 설명이다 이렇게 볼 수 있죠. 니은은 돌봐주실 분을 찾고 있으니까 어때요? 제발 돌봐주세요 라고 하는 부탁이 되겠죠. 기역은 마침표 있으니까 평서고요. 니은 다음에는 의문, 다음에는 물음표 있으니까 의문형이 되겠죠. 자, 핌은 주체, 객체, 하십시오체 쓰고 있다는 거 쉽게 알 수 있지요. 자, 이제 내용과 표현을 연결하는 문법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기역에는 어때요? 일하시는 분들보다는 그 반대되는 분을 더 선호한다 이런 의미니까 집에 계시다 라는 문법과 더 선호하다라고 하는 문법을 떠올려야 되겠죠. 둘을 결합하면 계시는 분을 더 선호합니다 이렇게 할 수 있겠고요. 니은의 경우는 어때요? 고양이를 돌봐주다니까 이것은 의문형에 맞춰서 돌봐주실 수 있습니까? 이렇게 하면 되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기역은 계시는 분을 더 선호합니다. 계시는 분을 더 좋아합니다. 니은은 돌봐주실 수 있습니까? 돌봐주실 분 계십니까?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보죠. 회사에서 면접을 하는 연락이 왔습니다. 하지만 저는 면접을 기억 없습니다. 2주 후에 면접이 있는데 이번 주 안에 꼭 센터 선생님한테 도움을 니은. 핵심은 뭐죠? 면접이죠. 다음으로 표현 유형 살펴볼까요? 기역 앞뒤를 보니까 하지만 했어요. 면접을 오라는 연락이 왔는데 하지만 어때요?
자신의 상황, 나는 면접에 대한 경험이 없다는 의미겠죠. 그래서 자신의 설명을 하고 있는 것이고요. 니은을 보니까 니은은 면접이 있는데 면접 준비하기 힘드니까 선생님한테 도움을 받고 싶다는 요청이라고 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문장 유형은 기역과 니은 다음에 다 마침표 있으니까 평서형이라는 걸 알 수 있고요. 높임 표현 보니까 어때요? 자, 왔습니다 하니까 이건 당연히 하십시오체를 사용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내용과 표현 결합하는 문법 살펴보면 기역 어때요? 면접을 보다. 근데 어때요? 자신은 면접을 본 적이 없지요? 면접을 본 적이 없습니다. 면접을 보다라고 하는 문법을 돌려야 되겠죠. 자, 그런데 여기서는 어때요? 그런 경험이 없으니까 본 적이 없다라고 하는 표현을 써야 되겠죠. 얘는 어때요? 도움을 받다라고 하는 문법 표현을 돌려야 되고요. 이것은 요청하는 거니까 도움을 받고 싶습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기역에는 본 적이 또는 본 경험이, 본 일이 이렇게 하면 되고요. 니은은 받고 싶습니다. 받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설명하는 표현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